왜 안 되지?
<laughs> 너 나한테 날렸는데 어디 갔냐?
아니, 왜 안 되지?
야, 너 내 거 샴푸신 그렇게 다 부셔먹은 거야?
하나도 아니, 저 어떡해요?
거의 45.
뭐 어떡해?
아니, 문제가 생겨요. 못 풀어요.
아니,
어.
근데 이거보다 쉬울 거 아니야, 호은아. 예, 그동안 <laughs> 이 새끼가
그럼 얘가 2분의 루트 2A, 2분의 루트
선생님 이거 뭔데요?
어디 씩씩거려, 이씨.
이게 두 개.
그러면
펜 줘봐.
크거나 같은 실수. 인 실수.
이렇게요?
저라는 거 있어. 아, 미안. 난 티라노사우루스가 될 거야.
그럼 여기도 2분의 루트 2A.
너 티라노사우루스가 될 거야? 뭔 소리야?
축하해.
티라노사우루스.
24번? 말투가 이래.
선생님.
수빈 지금 기분 괜찮아? 기분이 안 괜찮은 것 같은데.
아, 게임하고 싶어요.
학생의 기분을 살피는 선생님.
23번 하고 25번 하면 안 돼요.
아, 24번은 건너뛰어도 돼요?
네.
네.
학생의 기분을 생각해 주시는 선생님.
아, 안선민 공부나 하세요.
웃겨.
<laughs> 자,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어때야 돼?
팔 아파.
무슨 얘기, 무슨 뜻이야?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건?
저세상 각도.
판별식이
어.
그지?
0보다
어? 크다.
네.
응. <laughs> 20 몇 번이죠? 5번?
선생님, 세로로 찍어도 할 수 있어요?
할 수 없어요.
<laughs> 이거 짤로 만들어주세요.
쇼츠 쇼츠.
서로 평행하다고 하면은 뭐를 알 수 있지? 무슨 뜻이야? 직선이 서로 평행하대.
안 만나요.
그럼 무슨 뜻이야?
기울기가 같죠?
그렇지, 기울기가 같다는 얘기야.
오.
오. 어때요? 선생님, 이거 컨텐츠로 쓸만할 것 같아요. 모의고사 문제풀이.
잠깐 흘러가는 느낌으로.
난 안 받았어.
물결.
너무 흔들리는 거 아니에요?
아, 물결 옛날 감성 뭔지 알죠?
<laughs> 야, 야, 2018년도가 웬 날이야?
2018년도.
2018년도면은 옛날이 아니지.
5년 전인데요? 저희 12살인데.
하지만 난 그때도 성인이었다고.
야, 선생님은 물결 모르셔.
선생님 22살이었어요?
왜 물결 몰라요?
물결이 뭔데? 물결.
선생님 틱톡 몰라요?
야!
왜?
틱톡에 이제 이렇게 물결.
어떡해.
물결.
<laughs> 슬로.
아니, 그 카메라를 흔들면 물결이 생겨요. 안소미 해드려.
자연광에서 이렇게 하는.
저희 뭐지?
에이.
이거 맞아?
안 되면 물결 못해?
이게 좀 잘하는 사람이 있어.
아니야, 나 물결 잘해서
가로 물결이 있고 세로 물결이 있어.
세로 물결이 어려워.
해봐봐요.
임유한이 그때 물결 고수였어요. 니네 틱토커야? 물결 처음 들어보는데?
폰은 이거 잘 흔들려요. 아이폰 8 찍으면 진짜 잘 흔들려요.
아,
야, 세븐이
아, 이런, 아.
이거 안 되는데?
잘한다.
맞아.
나는,
세븐이 제일 잘 돼.
세븐이랑 A.
6, 6.
내 거도 되나?
이거 띡 빡.
아니, 그니까, 왜?
맞아, 맞아. 띵빵빵 왜?
그게 뭐야?
야, 지진이잖아, 진짜.
음악, 음악.
댄스.
이거 쇼츠로 올려봐요. 그러면 사람들이 공감해줘요.
뭐를? 물결?
네.
야, 안 돼. 큰일 나, 올리면.
물결이 뭔지 모르는데?
어떡해.
이렇게 흔들면 물결이 생기잖아요.
성인들이 막 물결 얘기하는 거야. 그냥 흔들리는 거잖아.
근데 이게 아이폰 11부터 안 되는 거 알지?
<laughs>
약간 요렇게 돼.
어, 맞아요. 저게 이제 화면은
아, 아.
그래?
아, 이거 통보했구나. 뒤에 EX도 있구나.
예, 진짜 틱톡 몰라요?
시간이 없어가지고.
틱톡 안 해요?
틱톡 안 해.
안 하겠죠.
틱톡. 아, 해본 적 없어.
아, 그래요?
깔아본 적도 없어요?
깔아본 적 없어.
오?
나 예언니 뜰 때부터 했는데.
예라 언니.
<laughs>
예라 언니가 누구야?
아, 예라 언니 진짜 오랜만에. 예라 언니요?
예라 언니가 누구야? 예라 언니가.
예라 언니가 뭐야?
예라 언니는
예언니 <clears throat>
예라 언니.
예라
신사장이랑 이제 그
틱토커, 틱토커.
틱토커? 예라 언니?
이름이 뭐지? 예언니요, 예언니.
예라 언니가 뭐야?
야, 나는 그때, 야, 난 그때 유행하는 거 다 했어.
진짜 개웃어.
레전드였어요. 윤주원이 진짜 완전 틱톡 스타였다고요.
아니 그 정도였어, 주원아?
막 옷도 찍어서 막 올렸던 것 같은데.
아니.
옷?
너 내가 다 까발린다.
왜?
돈 많은 녀석.
아, 민준이 온다 했는데
또 와요?
수민아, 넌 여기 있어.
왔다는데 너 지금 또 와요라고 한 거야?
나 영어 안 들어도 돼?
어, 근데 조민준 오빠 가야 돼.
민준이 왔다며 어딨어?
당연히 그게 더 좋겠지, 얘는.
아, 맞다, 맞다.
어? 영어실로 왔어? 뭐라고요? 다시 말해주세요.
달콤한 솜사탕 다들.
미쳤네.
밝은 햇살을 닮은 서연이.
진짜 미쳤구나.
자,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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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용 알죠?
나 꽤 많이 썼어, 그래도. 새해 포부도 담았어.
근데,
선생님 글씨를 너무 대충 쓰신 것 같아요. <laughs>
어, 글씨 봐봐, 글씨 봐봐. 좀 글씨 쳐.
토끼 다들 사이즈? 다들 토끼 그려져 있어? 야,
왜?
왜?
난 토끼야.
야, 여우야.
여우야.
소영이는 뭐야?
눈사람이야?
여기 띠띠띠 자동차.
자동차야? 야, 얘네는 토끼고 막 이런 건데 토끼고 여운데 나는 왜 자동차야?
여우 아니야? 너 여기 눈사람이지. 눈사람. 눈사람.
눈사람이야?
그리고 솜사탕.
어디가 솜사탕이야?
이거.
여기 솜사탕.
솜사탕. <laughs>
진짜 웃겨. 별, 하트, 세모, 네모.
야, 그거 어린이집 그거 아니야?
어, 약간 어린이집 느낌.
야, 나는 그래도 별 하트 없어. 해만 있어.
어.
해만 두 개야.
난 솜사탕.
눈, 그리고 자동차. 그리고 눈사람.
어.
아유, 진짜.
되게 그거다. 달도 있네. <laughs> 현미랑만 놀지 말고 현지랑도 놀아줘. 이거 내 친구한테 보내줘야 돼.
나도 있어. 앞으로 현지야 매일 놀아주기.
내 브이로그다. 핸드폰을?
어머, 어머.
조명이 왜 이래? 전화 한번 해줄까? Thank you.
걔는 에어팟 거치대야.
너 고양이야? 너 왜 나 까기도 전에 너 지금 스포하지 마.
이렇게 들고 있잖아. 아, 팔 들고 있잖아.
<laughs>
안 들었잖아. 고양이랑 토끼랑.
어머, 너무 귀여워. 이 토끼는 뭐 하는 토끼야?
걔는 그냥 피규어야.
그냥 토끼야? 그리고 얘가 그거 거치대래. 버즈는 못 매달 것 같은데.
그치, 그치. 거기 펜이랑 안경 같은 거.
귀여워요.
이거 긁는 거야?
오늘의 운세. 오늘의 운세 안 까세요?
안 까세요?
안 까세요?
안 까세요? 나 서두르지 마오.
아,
오늘 사고 치니?
나 사고 치나 봐.
왜?
뭐 서두르지 말래.
서두르지 좀 마. 자, 놓칠 수 없는 기회가 생긴대. 나 오늘 로또 산다 그러면.
어, 사.
나 오늘 로또 사.
오늘의 운세?
어, 종이 하나 있어.
없는데?
돈 있는디?
이럴 수가. 빠진 건가? 아니 근데 없는데? 나 가방을 한번 더 봐.
오늘의 운세 아니야? 저게 오늘의 운세 아니야?
야, 야, 좀 웃긴데?
응.
내가 잘 밀고 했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래.
어?
생길지도 모른대.
너도 로또 사.
아니 논란이 생겼잖아 방금. 너 운세 없다가 생겼잖아. 생긴 거야.
개소리야.
생긴 거야. 잠깐만.
왜?
로또 말 편집해.
개소리야?
알려주면 안 되잖아.
갑자기 호캉스. 어, 호캉스. 오, 따로 있네. 우와, 우와, 뭐야? 어, 뭐야? 왜 이렇게, 우와, 뭐야? 좀 당황스럽네. 짜잔. 여기는 오, 변기와 샤워. 어씨, 문이 완전 쾅쾅 열리네. 샤워. 샤워 제품은 모르겠음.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. 나 이거 할 거야. 따순물로. 이거야? 어씨. 이거 뭐야? 드라이기야? 드라이기랑 고데기. 짜잔. 짜잔. 그리고 1, 2, 3, 4, 5. 우와, 26개. 더 좋아. 어메니티는 일단 비누 까놓습니다. 그리고 얼굴 세럼, 클렌징 폼, 뭐 샤워 이거 어쩌고, 필라테스, 샤워 타올, 타올, 샤워 타올. 이거는 면도기 필요 없고, 레이디 세트 필요 없고, 치약 세트 까놓고, 까놓고요. 물 채워지라고 두고, 이 거품 낀 물 별론데? 저 거품 때문에 끼는 거구나? 잠깐만, 일단 한번 빼봐. 약간 헹군 느낌으로 한번 빼고, 집에서 <laughs> 떡과 도넛 하고, 헐.
사랑하는 오늘 해설의 윤두준 씨 모셨습니다.
네, 하이라이트 내에서 나름의 요리 전문가.
바질
그리고 그 당시 꽤 압도적인 오늘 과연.
칼을 해서 정말.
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예, 울리는 건 이게 참 저희가 또, 아, 괜찮아요?
<laughs> 디카페인. 그리고 이거는 콤부차. 무슨 갈릭 어쩌고랑 크로칸슈 그리고 육회. 우후. 아, 진짜 맛있겠다. 더워. 아니, 안 더워. 혀를 해가지고 더운 거구나, 내가 지금. 노른자. 짜잔. 어머. 그리고 사실 저거 도너츠랑 떡이거든요. <laughs> 먹어야 합니다. 이거 깔 거예요.
야, 여기서도 요리하고 거기서도 요리하네요.
네네네. 그래서 예약 손님들이 제가 또 잘 나가는 또 레스토랑 사장이겨가지고 예.
네.
예약
빰빰빰.
네.
면까지 올리고
네. 어떤 자세가 조금 다릅니다, 두 선수가.
성냥.
아, 불 올렸습니다.
치즈.
들어오나요? 들어오나요?
그러면은
와사비가 없네, 그러고 보니까.
설명하지 말아주시고 면을 어떤 면을 쓸 건지만 좀 간단하게 또 라이트분들께.
지금 걸렸어요.
뭐가요?
우리 방금 좋습니다.
아니 근데 혹시
네. 아, 지금 2번 말씀드리는 순간 2번
꼭 안 하셔도 되는데.
하니까 깔끔한 그 해물의.
자, 본인 동훈 씨 그 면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많이 긴장했는데.
저는 일단 오늘 그 펜네 면으로
그 익힌 해물을 또 좋아하고.
통 길어. 이렇게까지 길게 자른다고? 이게 조미료에 대한 그 편견이라고.
조금 뭐 심사위원으로서 여기 많이 계시는 우리
기영 씨는
우리
남입니다.
강도가 좀 작기는 하다.
오, 기영 씨 그 면 양이 좀 작은 것 같은데 더 넣어주세요. 너무 깔려 보이는가요?
크로칸슈.
이미 익었습니다. 왜요? 굉장히 신기한 눈으로.
음.
오.
안 잘라서. 예.
좀 커 보이는 것들만 좀.
이거 방금 그냥 토마토 소스만.
아, 그럼 이거 먹으면 되겠다.
이거만
김치 한번 먹어보세요.
김치 하나 건져가지고 이거
기영 씨 급해졌어요.
맛있는데?
이게 왜냐면 그 그냥 토마토 소스가 아니라 완제품이잖아요.
네. 버터 좀 세거든요.
버터.
버터의 힘을
이거 한 반 정도만. 그러면 예.
반
진짜 맛있어, 이거.
짬뽕에 버터가 들어가면 맛있나요?
라고 또 레시피 진짜 올려드려요.
애교 점수 들어갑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침에 일어나서 스파를 또 한번 했고 성공적인 호캉스 끝.
세상에. 어? 오, 귀여워. 우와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짜자잔. 짜자자자자. 오, 앞치마. 앞치마다, 앞치마. 자. 착착착착. 헐. 너무 귀여워. 미쳤어. 너무 귀여워. 이거 내 거. 우와. 아이고, 아이고. 우와, 미쳤다. 좋은데? 오. 오. 지퍼 파우치. 큰 지퍼 파우치. 이건 뭐야? 이거 스티커. 미쳤네. 어머, 미쳤다.
뭐 하고 있냐?
수경이 만났는데 이거 내 거야?
응. 응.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아서 네가 나보다 더 빨리 쓸 것 같아서 줬어. 근데 이게 10월까지야. 근데 이거 그 알로에 겔 같은 거야.
10월까지면 충분한 거 아니야?
나 이걸 왜 자랑해?
<laughs>
<laughs>
이름 뭐라고? 상대.
겔이야, 겔.
상대 겔.
아졸렌 겔.
아졸렌 겔. 그럼 내가 이거 오늘부터 하나씩 바를게. 그럼 개 빨리 쓰는 거 아니야?
근데 하나 떠가지고 그때 다 못 써. 난 그랬어.
나 얼굴 큰데?
네가 알아서 해봐. 알로에 겔 바르는 거랑 무슨 느낌인지 해봐.
알로에 겔 얼굴에 발라본 적 없는데?
그럼 몸뚱아리에 바르세요. 비싼 거예요, 근데.
너무 귀엽다, 이거 앞치마. 진짜 미쳤어.
진짜 동물농장 같다.
아, N 플러스 1이구나. 그럼 이게 낫지.
<laughs> 야, 얘 빨리 넘어가. 야, 얘 빨리 넘어가.
집중하시는 선생님.
<laughs>
선생님 안 찍고 영상 찍고 있어요.
또 뭐해?
집 가서 영상 확인하세요.
야, 나 답 나왔다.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할게. 오, 맞았어!
야, 이걸 풀었다고?